리월에서 온 주얼리들이야.
이야, 요 며칠 술집에 손님이 끊이질 않더라. 술 마시러 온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널 보러 온 손님이었지.
그 말 뭔가 좀 이상한데?
이렇게 성공적인 바텐더 체험 주간 행사는 처음이야. 장사도 잘 되고 입소문도 제대로 났어. 아무튼 잘했어, 친구.
고작 요 며칠로 친구가 된 거야?
혹시 남아서 계속 일할 생각 없어?
안 돼! 음료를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는 건 엄청난 유혹이지만 얘랑 여행하기로 약속했거든.
알았어, 강요하지 않을게. 찰수 씨도 그 얘기 하셨어. 아무튼 기회 되면 천사의 몫에 자주 하죠. 친구들도 데려오고. 그럼 안녕. 행운을 빌게.
리월에서 온 주얼리들이야.